제가 팔스윙을
예.
네.
말씀드렸잖아요. 자, 팔스윙을 말씀드리면서 대부분의 이제 어른들, 골프를 늦게 치시는 분들은 비거리 확보 너무 하고 싶으시잖아요.
네.
하지만 몸을 쓰려고 할 때는 또 고관절의 유연함이 떨어지니까 그분들을 위해 제가 특별히 준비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시니어 골퍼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지금 솔깃할 수밖에 없는 내용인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관절의 가동 범위가 좀 극히 제한적인 분들.
네, 맞습니다.
네.
자, 준비되셨죠?
네.
준비됐습니다.
자, 한번 요 생각을 해볼게요.
네.
저희가 코킹이라는 동작이 있지 않습니까?
네.
제 팔을 보십시오.
네.
자, 제가 백스윙할 때 코킹을 쭉 했죠.
네.
네.
이 동작의 엄지만을 보잖아요. 그럼 엄지가, 자, 엄지척.
네. 엄지척.
자, 엄지척 해보시죠.
네.
자, 이 엄지를 최대한 엄지를 당겨보세요. 자, 엄지를 최대한 당겨보세요. 당겨서 내 팔에 붙는지를 한번 보세요.
아, 붙진 않아요.
아, 붙지는 않죠.
네, 네, 네.
자, 아주 뻣뻣하신 분들은 이 엄지가 겨우 겨우 조금, 조금, 조금 움직이시거든요.
아. 네, 네.
얘를 스트레칭 하셔서 이 엄지를 최대한 이렇게 붙여보세요.
어우.
자, 손목이 확 꺾이죠? 자, 이렇게 꺾인 상태에서 한번 놔보세요.
오, 진짜 뻣뻣하시네요.
탁 놓으면 어때요?
팡.
바로 그걸 이용하는 거죠.
아.
자, 그러면 골프채를 잡고 저희가 똑같이 재현을 한다면 손목을 요만큼 꺾은 사람이 릴리즈 할 때 요만큼밖에 안 펴지겠죠.
네. 네.
하지만 내가 손목을 많이 꺾었어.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뱀!
팡!
뭔지 아시겠죠?
네.
요거를 쓰는 거죠. 저희가 낚시할 때 여기 앞에 있는 물고기를 잡고 싶다 그러면 요거죠.
네. 그렇죠. 요거죠.
그 저기 멀리 있어. 그럼 어떻게 되죠?
네. 완전히 그냥, 예.
이거하고 똑같아요. 그때 몸 쓰나요? 팔 쓰나요?
몸이요.
근데 우리가 몸을 못 쓰잖아요.
네.
그럼 지금 뭘 써야 되죠?
팔이요.
그렇죠. 팔이 어디를 쓸까요?
네. 손목.
스냅.
네.
네.
맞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엄지 올려봅니다. 거기 안 따라하시는 분 뭐죠? 자, 엄지 올리셨죠?
네.
자, 엄지를 세워주세요.
네.
네.
자, 세웠어. 자, 얘를 천천히 쭉 당겨보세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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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그 다음에 탁 놔주세요.
팡.
그래서 사무실에서 이 연습을 하셔도 돼요.
어.
또 의자에 앉으셔서 자, 지금 저 엄지를 꺾었다 피는 열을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연습장에 오셔서는 쭉 들어서 꺾어.
네.
자, 끝까지 갖고 와서 놔.
네.
느낌 어떤가요?
와.
자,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이 코킹의 방향을 잘 이해 못하세요. 그래서 백스윙하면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네.
아.
아, 뭔지 아시겠죠?
네네.
여기서 괜찮아.
그래요.
엄지만 꺾어.
네.
뭔지 아시겠죠?
엄지만 꺾어.
쭉 와서 그냥 치는 요 임팩트보다는 자, 쭉 와서 엄지 꺾어 철석.
네. 네.
철석 어때요?
아, 완전 뭐 그냥 착착 감겨요, 그냥.
네.
뭔지 아시겠죠?
철썩. 예.
자, 저희가 이거였죠?
그렇죠.
위에서 잡고 어깨를 내렸어.
피고 내리고
쫙 폈어. 자, 팔 구부러져도 괜찮아요.
네.
쭉 와서 여기서 그냥 치지 마시고 철썩.
꺾어.
철석.
철썩.
철썩. 그 다음에 여기서 놔.
놔.
탕.
그러면 탁 떨어지는 그런 임팩트가 생기겠죠.
완전히 생기는 거죠.
네.
네, 여기까지 질문 있으면 한번 해보십시오.
근데 이제 보통은 정말 그냥 치킨잉이라는 이 문제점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는데 뭔가 이걸 보신 시청자분들은 아, 내가 등이 굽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저는 또 새롭게 이렇게 보시면서 그 동작을 해서 뭐 어깨를 펴고 또 그 동작으로 바로 연결이 되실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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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 얘기를 하면서 갑자기 뭐가 생각이 났냐면요.
네.
제가 이제 미술 상담을 하다 보니까요.
네네.
말을 하면 우는 애들이 있어요.
아.
말만 하면 울어, 애가. 막 이렇게 핏잔도 아니고 얘기하면 우는 아이가 있어요.
네. 네.
네.
걔들이 왜 우는지 아세요?
왜 우는 거죠?
비난을 많이 받은 애들은 그래요.
아.
뭔지 아시겠죠? 골프도 마찬가지예요.
<gasps>
그래서 왜라는 질문을 끝까지 하셔야 돼. 저 아이가 왜 말만 하면 울어? 왜 울지? 아, 얘기했는데 울어. 그 애의 심리를 보면 그런 심리가 있다는 거죠. 똑같이 골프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나 인아웃 치고 싶다고요. 인아웃 치고요. 이렇게 쫙쫙 던지고요. 프로들처럼 백스윙도 이렇게 멋지게 하고 싶다고요.
네.
안 된다고요. 어깨 굽었다고요.
피라고요.
피라고요.
네.
뭔지 아시겠죠?
아.
야.
아, 그럼 피는 거, 피를 어디 가서 피냐고요. 1, 바로 쓴 상태에서 손을 머리 위로 올리고 자연스럽게 넘겨준다. 말씀드려.
집에서 이것만 해도
네. 저는 중학교 때도 이게 안 됐어요.
아니, 물론 여민선 프로가 얘기를 해준 동작을 제가 아까 했을 때
오히려 중학교 때는 될 줄 알았는데. 네.
네.
조금씩 제가 느끼기에는 가동 범위가 좀 늘어나는 건 느껴졌어요. 그리고 제 관절과 인대가 더 수축보다는 더 팽창이 되는 느낌이 있었는데
네.
네.
하고 나니까 엄청 시원해요.
네. 그러면,
네, 정말.
오.
이제 언젠가 길에서 만나면 저희 암호는 이걸로.
네. 아, 하면서 그냥 제가 뭐 하나 들고 이제 넘겼다가 앞으로 왔다가 이제 예, 예.
네. <laughs> 아이고, 막 이렇게. <laughs> 느낌 어떠세요?
그걸 딱 이제 줄넘기 할 수도 있어요, 이제 막 이렇게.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이 되게 필요한 거죠.
<laughs> 아.
네.
느낌 아시겠죠?
그러니까 뭔가 포인트가 딱 너무 좋네요.
네.
이것만 해도 치킨잉은 없어진다.
야.
플러스 저희가 공 치다 보면 막 손이 막 뭐라 곱는다?
네.
굽는다 이런 느낌 드시잖아요.
네, 네.
이런 마찬가지로 그냥 반대를 해주시면 돼요.
아.
펴라.
저희가 곱는 이유는 굽는 이유, 곱는 이유 똑같은 얘기예요. 내가 했던 동작에 반대 동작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런데 그 반대 동작을 기쁜 마음으로 반복을 해서.
기쁜 마음으로 수행해야죠.
행복한 마음으로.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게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와.
엄지척?
엄지척! 어우.
아, 지금 이 내용은 정말 함축적이면서
네.
네.
어찌 보면 나의 스윙이 in to out으로 제대로 된 볼을 최대한 클럽 페이스와 오랫동안 가져가면서 똑바로 멀리 칠 수 있기까지 이 동작이 기본 어드레스 때 셋업이
네.
네.
된다면 이게 첫 단추가 잘 꿰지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기쁜 마음.
기쁜 마음.
맞습니다. 그 마음이 먼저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죠.
아. 아.